새벽에 글을 붙이러 나갔는데 나간 장소에 글을 붙이려 할 때 사람이 있으면 어떡하지 하는 염려가 들게 만든 뒤 글을 붙이는데 어떤 사람이 전화 소리를 내는 그런 것을 한다. 그런 것이 있기 전에는 맞고 꾸미고 일 다녀오고 난 뒤 보이는 좀 이상한 행동을 하는 머리 하얀 아저씨를 보게 된다. 길 가로막기 등 하는 것이 2층에서 아줌마가 하는 행동과 비슷함. 오전에 자다가 일어나서 실종아동 그려야지 하는 마음을 가지고 하려 하는데 형이 문을 열고 들어오는 소리가 유독 크게 들리고 놀라는 그런 것을 갖게 하는 그런 것이 있었다. 하려는 순간에 형이 그런 식으로 오니 할 것이 아닌데 형이나 그런 조종 세력이 나를 조종해서 하게 만드는 것이라는 생각이 주입되고 하지 않게 된다. 해도 그만 하지 않아도 상관없는 것이기 때문에 이런 상황이 발생하는 것. 오후에는 어제 글을 붙이고 다니듯 밖을 나가게 된다. 형을 조종하는 것들이 상황을 만드는지 나가려 할 때 형이 현관문을 열어놓았다. 상관없겠지 하는 생각으로 그냥 나간다. 어머니 이빨약이 떨어져 가서 사야지 하고 돈을 가지고 나간다. 얼마 전에 약국에서 문을 닫고 있는 그런 것을 봐서 약을 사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된다. 약국들은 문을 닫아 있고 매직이 떨어져 간다는 생각에 매직을 사러 가게 된다. 5만원짜리로 사는데 거스름돈이 가게에 있을까, 하나만 사도 될까 하는 그런 생각들이 들어와서 매직 말고 다른 것들도 사게 된다. 매직, A4 용지, 볼펜 3개 이렇게 산다. 가격을 계산하는데 계산하는 점원이 볼펜 가격을 좀 틀리게 하는 것을 보게 된다. 300원짜리 3개인데 그냥 잔돈은 놔두라 할까 하는 마음도 들어오는 것. 계산이 끝난 뒤 거스름돈을 주는데 3만원이라고 들린다. 가려고 했는데 4만원을 받아야 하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서 돈을 비춰주면서 4만원 주셔야 하는 거 아니에요 하고 말하니 옆에 있던 아줌마가 4만원이라고 하는 그런 것을 한다. 그리고 내가 죄송하다고 하게 되는데 이런 상황이 전에 마트에서 있던 상황과 연결되는 상황이다. 마트에서 계산하고 있는데 중간에 어떤 아줌마가 뻥튀기 하나를 들고 와서 끼어들었고 다시 계산하게 되는 그런 상황이 발생했었는데 오늘 이런 상황이 발생한 것. 매직을 사러 가기 전에는 담배꽁초 버리는 사람, 2층 아줌마같이 생긴 사람 붙이기, 차로 들이대기를 하여 상태를 만들어 놓기도 하였다. 이럴 때면 악지르거나 물건을 두들겨 깨고 싶은 생각만 주입하는지 알았는데 이런 계산하는 상황에서 실수를 하게끔 만들 수도 있다는 것은 몰랐다. 이런 상황 만들 줄 어떻게 알겠는가. 24일인가 일을 할 때에 하이바 니 거냐고 물어보고 그런 것이 있었는데 수상하게 보는 것이 좀 이상하다 싶었다. 비닐 안에 넣어놨었는데 하이바를 꺼내놓기도 했었고 실종아동 그리는 것 등에 있어서 도둑으로 몰기 위해 작정을 하고 있는지 화재나 날씨 문제 등 있다고 해서 그러는지 자신들이 방해했던 것에 관하여 잘못한 것이 아닌 것처럼 만들기 위해 그러는 것 같다. 일할 때도 시멘트 물하고 섞는 거 문제가 생기도록 만들어 버리는 것 같기도 했고 계속 이런 식인 것이다.
그래서 이야기하고 있는데 옆에서 아버지가 막 욕하는 그런 걸 합니다. 그 아버지, 그 형도 막 그런 행동 하는데, 이제 그런 행동을 하게 되면은 뭔가 하면 안 돼, 고치거나 뭔가 행동들, 뭐 말하고 막 그런 것들을 다른 식으로 말하게 되는 그런 것들이, 그런 생각들이 삐집고 들어오고 그냥 뭐 바꾸게 되는 그런 걸 하게 됩니다. 그런 것이 어떤 식으로 일어나냐면 나중에 다른 그 뭐 실수로 할 것이 아닌데 하게 되거나 뭐 조준한 것이 틀리게 되는, 조준했던 것이 틀리게 돼서 빗나가게 되는 그런 경우가 생깁니다. 이런 사람들이 실수하게끔 만드는 그런 사람들이죠. 일부러 옆에서 시끄럽게 하고 뭔가 무슨 방해를 한다는 거죠.